네, 안녕하세요. 국립군산대학교 최승호 교수입니다. 자, 이번 차시는요, 공동 콘텐츠 개발로 국립군산대학교와 순천대학교가 공동으로 이제 연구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는 사물인터넷 기초로서요, 사물인터넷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학습을 할 것이고요. 그리고 아두이노를 통해서 사물인터넷을 구현하는 그런 과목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좀 더 상세히 살펴보면 1차시부터 4차시까지는 사물인터넷 개론입니다. 그래서 사물인터넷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엇인지, 그리고 사물인터넷이 왜 중요한지 이런 것들을 좀 다뤄볼 계획이고요. 그 다음에 5에서 7차시는 그러면 이 사물인터넷을 어떻게 구현할지, 그래서 아두이노라는 것들을 활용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사물인터넷에 활용하고 또 어디에 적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part1에서는 사물인터넷의 개념 소개와 그 다음에 역사, 그리고 발전 과정, 그리고 사물인터넷의 중요성과 현재 상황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물인터넷 개념입니다. 사물인터넷이라는 것이 많이 들어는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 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잘 판단이 안 될 수도 있는데요. 이제 사물인터넷은 결국 간단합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한 센서를 통해서 데이터를 수집을 해요. 그리고 그 데이터를 수집을 하려면 장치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 장치들을 활용해서 최종적으로 우리 사람들한테 그 장치가 수집한 정보들을, 데이터들을 이제 그것을 시각화 또는 그것을 분석함으로써 우리에게 어떤 이점을 줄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고민하는 게 사물인터넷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먼저 데이터 수집을 한번 예를 들어 보시면 온도, 그 다음에 습도, 조명, 소리, 위치, 운동 이런 것들로 정말 다양합니다. 그래서 사물인터넷이 어떤 목적으로 이 디바이스를 활용하는지에 따라서 수집되는 데이터가 달라지겠죠. 그래서 그 데이터를 통해서 어떻게 해야 우리가 좀 더 편익을, 효익을 누릴 수 있는지, 좀 더 아니면 좀 더 편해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런 데이터를 수집하려면 결국에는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는 장치들이 필요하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장치들도 사실은 특정한 규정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작은 웨어러블 기기에서부터 산업용, 굉장히 거대한 산업용 기계 크기, 기계에 이르기까지 정말 다양한 크기의 센서라든지 소프트웨어 그리고 하드웨어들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데이터를 수집을 했다면 이제 우리 사람이 볼 수 있어야 되잖아요. 또는 우리 사람이 그걸 보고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데이터 공유가 돼야 되는 게 핵심이에요. 요 단계가 되지 않으면 사물 인터넷이라고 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공유 같은 경우는 이제 예시를 보시면 아마 이해가 쉬우실 것 같은데요. 스마트홈 시스템에서 조명이라든지 난방, 보안 등을 자동으로 제어라고 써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가능한 것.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스마트폰을 통해서 집에 있는 홈캠을 조정한다든지 또는 조명을 킨다든지 아니면 에어컨이라든지 보일러를 가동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데이터를 공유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기능이 되지 않으면 이제 사물 인터넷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이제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들을 모두 가능하게끔 해주는 것들이 바로 네트워크예요. 그래서 네트워크 자체로는 이제 네트워크 연결 이렇게 해가지고 와이파이라든지 블루투스, 그다음에 cellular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제 굉장히 굵직굵직한 이런 데이터 이름들도 있지만, 네트워크 이름도 있지만, 뭐 LoRaWAN이라든지 그다음에 Zigbee라든지 이런 것들 정말 마이크로한 센서들 가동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런 친구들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외울 필요는 없어요. 자, 그리고 사물 인터넷은 또 다른 표현으로는 스마트 오브젝트라고도 합니다. 뭐 사실 사물 인터넷이라는 것들, 그런 용어가 처음부터 이렇게 딱 사물 인터넷이다라고 이제 확정되고 시작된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스마트 오브젝트라고도 하기도 하고 뭐 다 굉장히 다양한 표현들이 혼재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스마트 온도 조절기 같은 간단한 스마트 홈이라든지 뭐 RFID가 지원되는 의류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존재가 했었어요. 근데 결국에는 뭐냐면 인터넷을 통해서 서로 통신하고 정보를 종합해서 인사이트를 발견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밑에 하단의 그림을 보시면 이제 스마트 홈 해가지고 이제 와이파이를 바탕으로 뭐 CCTV라든지 뭐 세탁기 그리고 뭐 조명 이런 것들이 이제 다 공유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가능하게 하기 위한 네트워크, 인터넷이 사물 인터넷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옆에 그림도 자세히 보시면 이게 의류거든요. 그래서 오늘날 스포츠 선수들이 이제 가끔 이제 상의 탈의나 이런 것들을 하잖아요. 그래서 거기 상의 탈의를 할 때 이제 몸에 부착되어 있는 센서들이나 의류들을 자세히 보시면 다 센서들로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선수의 활동량, 심박수 뭐 이런 것들을 과거에는 그냥 코치나 감독의 그냥 눈썰미에 의해서 저 선수가 많이 뛴다, 적게 뛴다 뭐 이런 것들이 판단이 됐었는데, 오늘날에는 그런 옷에 아예 그런 센서들을 GPS와 같은 그런 센서들을 부착함으로써 정말 이제 확실한 데이터 기반의 이제 선수를 이제 기록하거나 또는 선수를 측정할 수 있는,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들이 구축이 되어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모두 이제 사물 인터넷에 기반한 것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물 인터넷이라는 것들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스마트 오브젝트뿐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표현으로 이제 명명됐었잖아요. 그런 것만큼 사물 인터넷도 사실은 좀 긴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역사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놀랍게도 1970년대부터 사물 인터넷에 대한 초기 개념이 존재했었어요. 그래서 네트워크 연결 자동 판매기 등장 이렇게 써져 있는 것들은 뭐냐면 저 자동 판매기 자체가 인터넷에 연결이 되었었습니다. 놀랍게도. 그래서 인터넷을 통해서 이제 원격으로 재고 관리가 한다든지 또는 판매 데이터들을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근데 아시는지 모르겠으나 이제 1970년대에는 이제 인터넷이라는 것들이 이제 막 태동, 이제 막 태어날 때 그런 시기란 말이죠. 그래서 인터넷의 서비스도 그렇게 좋지 않았었고요. 속도도 그렇게 빠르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1970년대에는 그냥 마치 그 회사의 기술력을 자랑하는 그런 정도의 수준에 머물렀었어요. 그래서 활성화되기에는 무리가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1980년대에는 이제 프로토콜 개발 및 표준화라고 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인터넷에 대한 기술들이 개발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인터넷의 속도가 향상된다든지 또 네트워크가 오고 가는 과정에서 보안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프로토콜을 통해서 보안성을 유지한다든지 또 그것을 또 표준화시킨다든지 이런 것들이 1980년대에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1990년대에는 이제 RFID라고 해서 이제 여러분들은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친구들은 이제 공부하러 가면 이제 스카를 많이 가잖아요. 스터디 카페를 많이 가신단 말이죠. 근데 저희 때는 이제 독서실 시대였어요. 그래서 때때로 이제 독서실을 이제 끊고 독서실을 다니다 보면은 이제 RFID라고 해서 정말 조그만한 이제 작은 칩 같은 걸 하나 줍니다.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이제 출입을 컨트롤 한다든지 이런 게 이제 1990년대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사물 인터넷이라는 개념이 등장하고 사물 인터넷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시대는 이제 스마트폰의 등장과 맞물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2006년, 2007년, 2007년이 맞을 것 같아요. 2007년에 이제 아이폰이 등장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네트워크, 인터넷을 활용한 다양한 서비스들이 등장하고 있었는데 그 과정에 이제 IoT가 포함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많이 들었던 4차 산업혁명에 이제 불을 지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IoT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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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분야에 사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들은 이제 스마트워치가 가장 대표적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뿐만 아니라 우리 일상에서도 정말 많은 이제 IoT들을 이제 접할 수 있는데요. 예, 대표적인 여러 가지 몇 개의 분야를 좀 뽑아봤어요. 그래서 보시면 교통 분야라고 해서 이제 IoT 기술이 실시간 교통 정보를 제공하고 이제 사고 예방, 그리고 에너지 효율성 증대, 뭐 교통 개선 뭐 이렇게 써져 있는데요. 사실 지금 같은 경우도 여전히 뭐 티맵이라든지 네이버 앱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이제 목적지까지 이제 안내를 받잖아요. 그래서 이제 티맵 사용자들의 트래픽이 많이 몰린다 하면 이제 차가 막힘으로 이제 인지가 될 것이고, 뭐 네이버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차가 많이 막히면 이제 우회 도로를 알려준다든지 이런 기술들이었는데, 예를 들면 이제 IoT를 통한 교통 분야가 스마트 시티가 활성화되면 이제 어떻게 이제 일이 벌어지냐면, 이제 뭐 지금 현재 그 방범용 CCTV 같은 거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도 이제 만약에 투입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차가 막히긴 막히는데 뭐 이게 어떤 특정한 사고와 같은 이벤트 때문에 막히는 건지 아니면 진짜 교통량이 뭐 출퇴근 시간처럼 이제 폭발적으로 늘어나서 순간적으로 트래픽이 쫙 걸리는 건지 이런 것들을 이제 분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특정 스트리트에 있는 섹터에 있는 구역의 차들에게 우회 도로를 알려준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해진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서 궁극적으로는 이제 교통 흐름의 개선, 그리고 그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게 도시의 효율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뭐 그 출퇴근 시간에 뭐 강남에서 다른 지역까지 이동하는데 차가 너무 많이 막혀서 뭐 1시간 정도 걸린다. 그러면 이제 그 특정한 그 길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우회 길을 선택할 수도 있게 되는 그런 선택의 개선 방향성이 굉장히 많이 향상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뿐만 아니라 이제 국방 분야에서도 정말 많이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국방 분야는 좀 다른 게 아무래도 이제 국방은 보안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예를 들면 뭐 무인 전투기가 있는데 걔네들이 막 해킹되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블록체인 기술과 함께 더불어서 이제 활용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인 전투기뿐만 아니라 뭐 요즘에는 그 뉴스를 보면 뭐 무인 드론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활성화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로봇들이 이제 등장하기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로봇을 활용해서 이제 전쟁이라든지 사실은 일어나면 안 되지만 뭐 그런 것들이 이제 IoT 기술들과 함께 접목돼서 사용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좀 우리가 눈여겨볼 수 있고 이제 당장 좀 필요한 것들, 사실은 뭐 지금 말씀드렸던 것들이 모두 다 당장 필요한 것들인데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안전 분야라고 해서 이제 건물 내 안전이 되게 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뭐 건물 내 사람들 이용 시간을 체크를 해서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시간에 뭐 엘리베이터와 뭐 에스컬레이터를 분산시킨다든지, 아니면 특정한 구역에 화재가 났을 적에 그 구역을 얼마나 빠르게 차단을 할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이 실시간 모니터링이 기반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가능하게끔 하고 있고요. 또 뿐만 아니라 이제 에너지 사용량을 효율에 극대화를 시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 아마 때때로 뭐 사람이 없는데도 굉장히 뭐 비효율적으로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는 것들도 많은데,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효율적인 에너지 활용들이 가능해졌다. 그것들이 모두 이제 IoT를 덕분에 가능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건물에 있는 이제 스마트 빌딩이 이제 구현이 이제는 어렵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환경 분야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사실 제가 가지고 온 그림은 스마트 이제 그거예요. 그 쓰레기통. 그래서 환경부에서도 이런 IoT 기술을 활용해서 이제 스마트 쓰레기통을 이렇게 막 배포를 했다고 하는데, 사실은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중요한 것들은 이제 스마트팜 이런 것들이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스마트팜이 단순하게 그냥 편하게 그 농사를 짓는 개념이 아니라 이것을 좀 더 이제 효율적으로 농사를 짓는다는 게 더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한된 자원 내에서 이제 토양도 제한되게 더 이상 뭐 낭비 없이 사용할 수도 있고요. 농약도 마찬가지예요. 농약 사용도 어, 기존에는 아마 특정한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없으니 이미 뭐 농약을 먼저 선제적으로 막 뿌리고 그 병에 걸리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스마트팜을 통해서 효율적으로 농약도 뿌릴 수도 있고 수온이라든지 또 그 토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관리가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좀 더 환경 분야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에너지 분야인데, 에너지 분야에서도 이제 신재생 에너지 쪽에서도 굉장히 많이 이제 IoT가 활성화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저는 태양광 에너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정말 쉽게 볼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건물이라든지 뭐 단독주택의 지붕들만 보면 정말 많은 태양광 패널들이 이미 설치가 되어 있는 것들을 보실 수 있고요. 또 그뿐만 아니라 이제 사실은 공장에서도 굉장히 많은 IoT 기술들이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에너지 분야 측면 내에서도 공장 내에 발생하는 수많은 이제 매연이라든지, 그리고 그것을 통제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한다든지, 이런 환경 같은 데서도 정말 많이 사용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헬스케어 분야를 가져와 봤는데요. 헬스케어 분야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한테도 굉장히 이제 익숙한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친구들이 이제 스마트워치를 사용하고 있기도 하고요. 또 스마트워치는 스마트폰과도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쉽게 인지할 수 있는 대표적 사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료를 찾아보니까 최근에 뭐 서울시 내에서도 이제 실버 산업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노인들의 이제 지자체에 거주하고 계시는 노인들에게 이제 이런 스마트워치를 제공해서 이제 그분들의 뭐 심박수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체크하는 그런 것들을 제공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게 사실은 다 무의미한 게 아니고요. 결국에는 이제 건강 데이터 관리를 통해서 그 지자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들, 그러니까 그 노인들이 말 그대로 이제 길 가다 쓰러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선제적으로 관리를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많이 스마트워치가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지금 국내 기업에서도 그 링이 있잖아요. 스마트 링 해가지고 아예 반지 형태로 해서 보다 더 정밀하고 정확하게 이제 특정 개인의 이제 헬스케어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이제 개발을 해냈는데요. 그것까지 아직 이제 모르겠습니다. 그게 잘 활성화될지 안 될지는 정확하게는 예측이 어렵지만 아무튼 그런 식으로 점점 더 헬스케어 분야는 확대가 되어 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IoT 이제 현재 상황입니다. IoT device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는 약 131억 개래요. 엄청나게 많은 숫자입니다. 우리 인구가 한 70억 인구인데 전 세계 인구가 한 명당 대충 2개 정도 쓰고 있네요. 그죠? 근데 연간 10.6%로 정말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고 2030년에는 294억 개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향후 앞으로도 계속 이제 IoT device들은 꾸준하게 성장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어 가고 있고요. 그 꾸준함에는 어떤 분야들이 있냐면 이제 보통 스마트 홈, 그리고 스마트 시티, 그다음에 의료 제조 뭐 이런 데서 사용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스마트 홈도 사실은 이제 그 발전할 곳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지금은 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 스마트 스피커를 통해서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기가지니 불 켜줘 뭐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은 사실은 약간 좀 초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국내 기업들은 이제 스마트 시티, 아니 스마트 홈은 이제 스피커가 아니라 이제 냉장고에 좀 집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잘 생각해 보시면 사실은 스피커라는 게 집에서 필요 있을 수도 있고 필요 없을 수도 있는 물건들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제 잘 고민해 보시면 1년 365일 24시간 전기가 공급되지 않은 적이 없는 게 가정에서 가장 유일한 제품이 아마 냉장고일 겁니다. 그래서 국내 기업들은 이제 냉장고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그 냉장고를 활용해서 이제 인터넷을 베이스로 해가지고 이제 스마트 홈을 이제 구축하려는 그런 다양한 서비스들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뭐 대표적으로 냉장고 내에 디스플레이를 띄워서 뭐 레시피를 제공한다든지, 냉장고 안에 있는 재료들을 분석해서 뭐 필요한 레시피라든지 아니면 그것을 만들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어떤 재료들이 무엇이 필요한지 그런 것들도 제공을 해주고요. 또 그것을 필요로 하면 바로 자사의 쇼핑몰로 연결이 되는 그런 서비스들도 이제 개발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뿐만 아니라 그 냉장고를 중심으로 주방 주변에 있는 주방용품들을 모두 통제할 수 있고, 또 이제 다양한 서비스들을 아까 말씀드렸던 뭐 기가지니아, 뭐 불 켜줘, 불 꺼줘, 뭐 TV 켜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통합하는 이제 통합 네트워크 시스템 이런 것들도 이제 구축이 가능해지는 그런 서비스들을 이제 좀 더 뭐 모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네들이 확대가 되면 스마트 시티가 되는 건데요. 스마트 시티는 아까도 잠깐 뭐 교통 분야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스마트 시티가 활성화되기 시작하면 이제 뭐 효율적으로 도심 자체가 굉장히 효율성도 좋아질 뿐만 아니라 범죄율도 아마 굉장히 줄일 수 있는데 큰 기여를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지금은 뭐 사실 도심에는 가로등이 굉장히 잘 돼 있지만 뭐 인구가 많지 않은 곳에는 사실 가로등이 별로 없단 말이죠. 근데 그런 것들도 이제 사람의 움직임을 인식해서 불을 켜준다든지 뭐 그런 것들뿐만 아니라 교통량 그리고 다양한 방범용 CCTV를 활용해서 그런 범죄 예방들 이런 것들도 이제 IoT로 이제 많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의료도 아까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스포츠 분야에서 특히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선수들을 케어하는 데 있어서 선수들의 컨디션이라든지 또는 뭐 선수들의 활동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다 정밀한 데이터를 통해서 이제 그 선수를 케어할 수 있고요. 뭐 아마 저는 아마 제 예측이 잘 안 되긴 하지만 아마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이제 우리들도 이제 곧 스마트 의료 뭐 이런 것들도 네, 곧 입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의료 분야는, 아, 그렇네요. 의료네요. <laughs> 죄송해요. 제가 아까 의류로 봤습니다. 네. 의료는 이제 저희가 코로나19 이후에 이제 비대면 진료가 굉장히 활성화됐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저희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스마트폰과 연결된 스마트워치, 뭐 스마트 링 이런 데서 주고 있는 다양한 데이터들을 의사들이 보고, 아, 이 환자의 활동량이 어느 정도인데 어떤 질병과 연결될 수 있다, 또는 이 환자의 질병이 현재 무엇인데 활동량을 봤을 적에 운동이 더 필요하다, 적게 필요하다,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도 이제 가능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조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은 산업이 발전됨에 있어서 정말 많은 이제 산업화해서 이제 로봇을 통해서 자동화 이런 것들이 이루어졌는데요. 이제 그것을 넘어서 이제 뭐 재고 관리라든지 일정 관리라든지 아니면 전사적 자원 관리라든지 이런 것들도 모두 IoT를 통해서 구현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더욱 향상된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결국에는 생산성과 연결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산성이 정말 많이 올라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센서들이 다양한 데이터들을 모으는데 그 데이터의 양들도 정말 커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요 방대한 양 있죠? 얘네들이 어디로 귀결이 되냐면 빅데이터와 연결이 돼요. 그래서 데이터를 얼마나 잘 분석하고 이것을 바탕으로 얼마나 인사이트를 잘 낼 수 있냐가 네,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보안 문제는 과제로 남아있어요. 보안 같은 경우도 가장 대표적인 게 데이터 유출이죠. 그래서 개인정보 유출이 가장 좀 우려가 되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때때로 저도 이제 강의를 하다 보면 좀 걱정되는 부분들이 어떤 것들이 있냐면, 이제 공용 PC에서 많은 어제 어떤 학생들이나 뭐 사용자가 뭐 다음이 됐든 네이버가 됐든 뭐 이런 사이트에 로그인을 해야 되는 상황들이 발생한단 말이죠. 그런데 일을 다 마치고 나서는 반드시 이제 로그아웃을 하는 그런 습관들이 좀 필요로 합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X 버튼 눌러서 창만 닫아 놓는다고 해서 그게 다 안전하게 그 사이트를 빠져나갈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뭐 여전히 쿠키가 남아 있을 수도 있고요. 그 데이터들이 여전히 보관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뭐 특정 기기가 보안에 특히 취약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물리적 접근 이런 것들은 해킹이죠. 이런 해킹들을 통해서 네, 저희가 위협을 당할 수도 있다. 그래서 사실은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냐, 그러면 방법이 뭐냐라고 하면 사실은 이게 좀 너무 교과서적인 말일 수도 있지만 방법은 그거밖에 없어요. 네, 보안 업데이트하고 패치 이런 것들 그냥 꾸준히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뭐 때때로 뭐 업데이트나 패치를 많이 하면 컴퓨터가 느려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뭐 실제로 느려지기도 하죠. 근데 방법은 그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꾸준히 하시고, 그리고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뭐 주기적으로 비밀번호를 바꾼다든지 이런 행위들을 통해서 개인정보를 스스로 이제 좀 보호하려고 하는, 또는 보안 문제에서 조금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제가 <laughs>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IoT에 대해서 간단하게 개념 소개와 그리고 역사, 그리고 발전 과정, 그리고 IoT가 왜 중요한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전히 문제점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part2와 part3, part4에서는 아마 앞에서 다뤘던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좀 세부적으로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어줘서 감사하고요. 저는 국립군산대학교 최승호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